말씀드렸던 여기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시간을 좀 벌으려고 노래를 한 곡을 했어요.
네. 아, 네네.
어떤 스키다시 같은 그런 모습으로다가 이걸 했는데 진짜 메인은 서진 씨라서.
네. 아니, 근데 제일 맛집이 뭔 줄 알아요?
뭘까요?
스키다시가 잘 나온 집이 맛집이에요.
<laughs> 이야, 여기서 이렇게 한번 터지네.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한번 터져. 아, 세상에나. 저기 매니저, 나 기분 좋으니까 요 앞에서 찍어줘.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 여기 앞에.
네, 네.
가운데로 와. 좀, 시간 없어. 빨리빨리 해.
네.
가야 돼. 아유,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지금 땀을 펄펄 흘리고 계셔가지고 제가 어떤 숨을 좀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드렸는데, 자, 저희가 참외축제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쵸. 참외축제죠.
금사면에서 함께하는 참외축제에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는데, 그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 추진위원장께서 선물을 좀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네네. 네. 네네. 선물이요?
예, 그래서 예, 아유, 어떻게, 야, 이 선물이 한 뭐, 이거 어디가, 야, 위원장님께 직접 전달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아, 악수 한번 하시고, 악수 한번 하시고, 예, 그래, 아유, 악수 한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영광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덕담을 또 해주시느라고, 예.
네.
아우, 하나는 이제 서진 씨 거, 또 하나는 서진 씨 동생 효정 씨 건가?
네. 아,
아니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왜 이걸 또 바꿔줘요? 이게 더 많이 들은 거예요?
조금 많이 들었어.
아, 네네.
아, 조금 더 많이 들어. <laughs> 줄 거면 두 개 다 주지.
네네.
아이, 참.
아, 두 개 다 주시는 거예요?
두 개 다 드릴게.
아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럼 여기 앞에다 놓고, 예, 앞에다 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싸바리.
아, 요렇게 또 잊지 못할 추억을 함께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3kg.
두 분 또 저 사진 한번 제대로 좀 찍어요. 예.
네. 네, 들고.
그냥 찍으면 안 돼. 들고 찍어. 들고 찍어야 돼. 홍보를 좀 해줘야 돼. 이때를 놓치면 안 돼. 그렇지. 쓰기 다시 좀 빠질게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아, 피해 다니느라 나 정신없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laughs>